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다섯 번째 주간의 셋째 날 묵상이 되겠습니다. 예, 수요일의 묵상입니다. 예, 오늘 묵상의 주제는 숨겨진 비밀 찾기입니다. 예, 말씀 속에서도 예, 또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예, 모르는 것보다, 뭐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더 많고, 또 내가 경험한 것보다 경험하지 않은 것이 훨씬 더 많죠. 예, 그래서 예, 영적인 것이나 현실적인 것들, 항상 숨겨진 것을 찾는 예, 노력을 해야 변화도 있고 발전도 있습니다. 예, 이 숨겨진 걸 찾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이제 질문이죠. 그래서 항상 좋은 질문을 많이 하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질문의 차이가 결국 삶의 차이를 만들어 가는 거죠. 질문 없이 살면 아무런 변화도 발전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질문을 하게 되면 뭔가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또 내 비즈니스에서 인간관계에서 더 좋은 것들을 많이 찾는 숨겨진 비밀, 보물을 찾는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 GTS 묵상은 두 가지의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는 매일매일의 역동성 있는 신앙생활을 하기 위한 것이고요. 또 하나는 삶의 현장에 변화와 발전을 만드는 것입니다. 아이들에게는 재능 개발과 학습 능력을 키워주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이 방법을 잘 활용을 하면 아이들은 정말 공부 잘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삶에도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오, 칠, 이의 구조가 들어있죠. 오는 그림이나 사물을 보고 분석하는 훈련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생각하는 힘을 키우게 되죠. 그리고 칠은 매일매일의 주제인데요. 이 주제를 통해서 새로운 변화와 발전을 만들어 갑니다. 어, 그리고 일곱 가지 주제를 한꺼번에 모아서 사용을 하면 예, 컨설팅, 점검에 좋은 도구가 되고요. 아이들은 독서 지도, 학습 지도에 아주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는 질문 만드는 훈련과 주님께 묻고 주님과 소통하고 영감 얻는 훈련이 되겠습니다. 오, 칠, 이 잘 활용하셔서 예, 좋은 신앙생활, 아름다운 열매 맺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그림 분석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그림은 지금 아침이 밝아오는 것 같은 그림이에요. 달은 아직도 초생달은 아직도 떠 있고요. 예, 그러면서 그 들판에 아주 멋진 나무 한 그루가 아주 견고하게 잘 이렇게 서 있는 장면입니다. 자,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어떤 제목이 떠올랐냐면은 견고하게 서라는 제목이 딱 떠오릅니다. 견고하게 서라. 자, 그리고 의미는 달은 달의 위치에 있고 나무는 심어놓은 위치에 서 있습니다. 땅은 땅의 위치에 있고 하늘은 하늘의 위치에 있습니다. 각자 자기 위치에 굳게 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적어봤어요. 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모든 만물에게 있어야 될 위치를 선정해 주셨죠. 그리고 거기에 잘 굳게 설 수 있도록 네, 말씀을 해 주신 겁니다. 이 질서가 잘 이루어질 때 행복한 삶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네, 인간이 범죄하면서 이 질서가 왜곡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마귀가 피조물인데 창조주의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고 이 영향을 받은 또 많은 사람들이 자기 위치에서 충성을 다하기보다는 인간적인 편안함만, 성공적인 것만을 추구하면서 예, 질서를 왜곡하고 자기 위치를 벗어나고 이러다 보니까 혼란이 오게 되는 거죠. 가정이나 직장이나 사회나 혼란은 각자가 자기 위치에서 벗어나서 생기는 문제들이에요. 자, 우리는 네, 내가 있어야 될 위치가 어딘지 그 자리에 서서 굳게 서서 믿음도 삶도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나도 행복하고 다른 사람들도 행복한 거죠. 분석해 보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부분을 예, 찾아보는 거예요. 자, 우선 눈에 보이는 것은 커다란 나무 한 그루, 지평선, 그리고 또 하늘, 초생달, 밝아오는 아침, 그리고 어두움의 땅의 모습이 있습니다. 자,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어떤 의미가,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우선 이 그림의 의미는 무엇일까 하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에 밝아오는데 이 밝아오는 것의 특징은 또 뭔가? 반면에 어두움의 특징은 또 무엇인가? 이 나무는 어떤 나무인가? 이 나무의 특징은 무엇인가? 그리고 각자의 위치의 위치와 역할은 무엇인가? 그리고 보이지 않지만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는 거죠. 자, 세 번째입니다. 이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저는 자기 위치에 굳게 서는 것, 이렇게 적어봤어요. 각자 자기 위치에 굳게 서는 것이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자, 연상법 훈련입니다. 우선 눈 감아 보시고요. 자, 우선 커다란 나무 한 그루, 하늘에는 초생달, 푸른 하늘, 불그스름해지는 아침 모습, 어둠에 있는 땅의 모습. 네. 자, 이 그림과 관계된 성경은 또 어떤 말씀이 있을까요? 자, 우선 에, 저는 창세기 일 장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하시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만물의 위치와 그 역할이 주어지는 내용이죠. 자, 그리고 자기 역할에 순종했던 성경의 인물들. 우선 예수님이 딱 떠오르죠. 십자가에 죽어야 되는 그 위치에 자기 역할에 순종하고 십자가를 지신 것이죠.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 겟세마네 동산의 마지막 기도에서 주님은 이것을 놓고 기도를 합니다. 예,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주님의 뜻이라면, 내가 감당할 일이라면 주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하는 이런 기도를 하시는 거죠. 예수님뿐만 아니라 요셉이라든지 욥이라든지 이 사람들은 각자 자기에게 주어진 위치 그리고 역할을 고난스러운 역할이었지만은 그걸 순종하고 따라간 사람들이죠. 자, 우리가 신앙이라는 것, 인생의 성공이라는 것을 단순히 세상적인 잘되고 많아지고 하는 데서만 찾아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성공이라는 것은 나를 보내신 하나님이 나를 어느 위치에 세우셨는지, 나에게 어떤 역할을 맡기셨는지를 바르게 깨닫고 그 역할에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것. 그게 십자가의 길일지라도, 그러니까 진정한 성공은 눈에 보이는 잘되고 많아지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내게 맡기신 하나님의 역사, 역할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성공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 가운데 두고요. 저는 앞에는 창세기 일 장 천지창조, 질서가 주어지는 그런 창조의 현장을 그려볼 것 같고요. 다음 그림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 모든 질서가 완성되고 이제 영원한 질서가 나타나는 내용입니다.
자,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도 또 미래 비전을 하나 생각해 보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으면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아멘. 자, 어제 하루 감사했던 것들 또 쭉 적어 보시고요. 오늘 하루 시작하면서 또 감사한 일들 쭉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미래도 생각해 보시면서 믿음으로 또 감사하고 싶은 것들을 쭉 적어 보세요. 자, 일 번입니다. 본문을 보면서 오늘 느끼는 것은 무엇인가요? 같은 말씀이지만 우리가 매일매일의 상황과 환경, 또 우리의 감정과 어떤 상황에 따라서 깨달아지는 것이 또 다르게 될 수 있고요. 또 같은 깨달음을 동일하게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깨달은 말씀이 더 확신해지게 되는 거죠. 자, 저는 오늘 본문에서 다섯 가지를 적어봤습니다. 우선은 때와 시기. 이번 주간의 본문에서는 이게 제일 많이 마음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 때와 시기. 일해야 될 때, 또 준비해야 될 때. 제가 평생을 이렇게 일해오면서 예, 깨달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예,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시간표가 있다는 겁니다. 그 시간표를 우리가 잘 사용해서 성실하게 그 시간을 지켜가지 않으면 언젠가는 후회스러운 일들이 온다는 거죠. 이것은 이미 민수기 십사 장에서 가나안 정탐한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어, 잘 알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준비가 돼 있으면 반드시 언젠가는 쓰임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 축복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맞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복을 주시는 분이세요. 근데 그 축복이라는 것이 제가 경험한 바로는 내가 준비한 것을 반드시 사용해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준비하고 있으면 어느 땐가 그분이 이걸 사용해 주세요. 그리고 사용을 하시면 거기에 대한 대가가 지불되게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공짜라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사용하시고 나면 그냥 내버리는 게 아니라 좋은 축복의 상급을 주시는 거죠. 저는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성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준비하고 또 연구하고, 예, 그러다 보니까 예, 지금까지도 늘 쓰임을 받았고 또 은퇴하고서도 할 일이 계속 준비되고 있고 또 그것을 통해서 내게 필요한 결과물들, 열매들도 얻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때와 시기를 잘 사용할 줄 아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두 번째는 주의 날이라는 말이에요. 주의 날, 주님이 오시는 날, 주님이 일하시는 날, 네, 주님이 응답하시는 날, 주의 날, 네, 반드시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멸망의 날, 또 멸망의 날. 참 준비되지 못한 자들, 멸망의 날, 두려운 날이죠. 그리고 빛의 아들, 낮의 아들. 어둠 속에 있지 않고 빛 가운데 있다는 건 참 좋은 거예요. 부정함 속에 있지 않고 긍정적인 삶의 현장 속에 있다는 것. 또 절망 속에 있지 않고 희망 속에 산다는 것은 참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 여기서 특별히 정신을 차려라 하는 말씀에 정신 차리고 살아야 된다는 말, 참 중요한 말입니다. 두 번째예요. 주의 재림의 때가 불신자와 믿는 자에게 어떤 차이가 있나요? 예수님의 재림은 두 가지로 나눠지죠. 불신자들에겐 멸망으로 가는 날이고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영광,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는 날입니다. 세 번째, 주의 재림을 준비하기 위해 해야 될 일은 뭘까요? 본문에서 보면 세 가지를 권고하고 있어요. 첫째는 때와 시기를 바로 알아야 된다는 것. 두 번째, 빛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 세 번째, 정신 차리고 살아야 된다는 것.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보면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세 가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첫째는 성령 충만한 거예요. 깨어있는 것, 성령 충만한 것. 말세가 될수록 영적으로 사람들이 둔해집니다. 성령의 역사가 자꾸 식어지죠. 이거 잘 관리하는 것. 두 번째는 달란트대로 사명 감당하는 것. 세 번째는 하나님 내게 주신 것들을 하나님 나라에서 나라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과 또 주 안에 있는 형제들과 함께 나누는 사랑, 나눔의 삶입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께서 직접 주의 오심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신 내용들이에요.
자, 네 번째입니다. 본문에서 우리의 삶을 성공해주는 성품 이야기예요. 성품. 에, 제가 이 성품의 코너를 여기다 담아놓은 것은 상담을 이렇게 해보다 보면은 에, 사람의 삶에 참 이 성품이라는 것이 많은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것을 봤기 때문에요. 결국 심리 질병도 성품의 문제가 많습니다. 항상 긍정적인 성품을 가진 사람은 에, 이 어려운 일이 있어도 심리 질병에 잘 걸리지 않아요. 그런데 항상 부정적인 성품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에, 이 에, 어려운 일들을 만나면은 항상 부정적으로 해석하면서 우울하게 되고 이런 상황들이 많아, 많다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성품 훈련을 좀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이 주제를 넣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본문을 읽으시면서 항상 좋은 성품을 찾고 그 좋은 성품을 배우고 하는 이런 자세가 필요하죠. 자, 저는 여기서 두 가지의 성품을 적어봤습니다. 하나는 항상 그 깨어있는 성품이에요. 이 깨어있는 성품은 뭔가 조심하는 성품, 근신하는 성품, 뭔가 이렇게 점검하는 성품, 이런 성품들이죠. 그냥 생각 없이 사는 게 아니라 바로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예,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실수를 덜 합니다. 점검을 잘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런 성품이 참 좋은 거죠. 또 하나는 빛의 성품입니다. 빛의 성품이라는 것은 긍정적인 성품이에요. 밝은 성품이에요. 같은 일이라도 인상 쓰지 않고 웃을 줄 아는 성품이에요. 또 희망의 성품입니다. 그래서 같은 일이라도 절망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희망적으로 보는 성품이에요. 그리고 에너지가 넘치는 성품입니다. 뭔가 의욕이 있고 열정을 가진 성품들이죠. 자, 이런 성품은 누구나 다 좋아해요. 그리고 하는 일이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깨어있는 성품, 빛의 성품, 우리가 이런 성품들을 잘 발전시켜 가야 합니다. 성품이라는 것은 고정된 게 아니에요. 이거는 바꾸는 것입니다. 계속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 성품이 좀 무겁다 그러면 좀 가벼운 성품으로 바꾸려고 노력을 하면 바뀌어지게 됩니다. 자, 삼 절을 보겠습니다. 질문 만들기예요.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자, 멸망이 갑자기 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멸망이 갑자기 오는 이유는 무엇일까? 저는 이런 질문을 적어봤는데요. 우선 졸며 자기 때문에 갑자기 도둑이 오는 거예요. 갑자기. 또 예, 때와 시기를 분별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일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정신 차리지 않고 정신없이 살다 보면 그날이 갑작스러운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깨어있고 정신 차리고 세월을 점검하면서 살아가면 항상 언제 주님 오시더라도 주님 맞이하는데 차질이 없는 거죠. 자, 업무나 공부에 대한 질문 만들기입니다. 저는 업무를 잘하는 방법은 뭘까요? 항상 네 가지 말씀드리죠. 열정, 감사, 전문가 되는 것, 비전 만들기. 전문가는 이론에 익숙해야 하고 그 다음에 임상을 많이 해봐야 돼요. 그리고 응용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이 세 가지를 잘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정말 전문가예요. 언제 어디서라도 활용할 수가 있고 좋은 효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시간은 주님과 소통하고 영감 얻는 시간입니다. 자, 눈 감으시고요. 본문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일곱 가지 주제도 떠올려 보시고요. 그리고 또 내 업무 현장, 내 삶의 현장, 부딪힌 문제들 다 떠올려 보시면서 주님께 물어보세요. 주님 어떻게 할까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럴 때 제가 어떤 말씀을 붙들고 사용해야 되나요? 어떤 자세로 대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하나하나 물어보면은 주님으로부터 지혜, 말씀, 감동, 확신 등 좋은 영감을 얻게 됩니다. 네, 내 생각으로 사는 것보다 주님이 주시는 영감을 가지고 살면 훨씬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께서 주시는 영감을 가지고 <clears throat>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묵상으로 하루 시작합니다. 함께하는 모든 이들의 삶에 형통함을 주시고 치료받는 교우들에게는 치유의 능력이 함께 역사하시며 어려운 문제를 안고 기도하는 성도들에게는 감당할 힘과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좋은 결과들이 있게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발전하고 거룩하고 선교하는 땅 되게 하시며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나라를 건강하게 바르게 이끌어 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위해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에게 함께해 주시고 케이디엠 훈련원을 통해서 천국 복음이 더욱더 온 세계에 전파되며 또 GTS 묵상도 더 많은 이들에게 공급되게 하시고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일에 귀하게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